구독자 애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수익을 주는 코인 전문가 승부사 이경영 트레이더입니다. 자, 오늘은 업비트 종목 추천 방송인데요. 방송 시작하기 전에 아직까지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좋아요 바로 진행시켜 주시고요. 채널 고정해 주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방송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고정시켜. 자, 그럼 오늘의 추천 종목 바로 스텔라루멘 되겠습니다. 자, 일단 상승할 모멘텀을 좀 본다면요. 자, 우선 첫 번째, 리플의 거래 기대감이 여전히 일 위인 만큼 리플을 따라서 함께 상승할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고요. 현재 차트적으로 봤을 때도 큰 힘을 응축을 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술적으로도 좀 봤을 때 십 일 전에 급등 이후에 추가적으로 십 일 동안 조정을 받으면서 이평선을 모아가고 있고, 여러분들 보통 이평선이 골든 크로스가 나올 때는 상승이냐 하방이냐 이런 게 좀 결정이 되거든요. 그런데 현재 리플의 분위기로 봤을 때는 하방은 절대 아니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현재 구간에서 분할 매수를 하신다면 조만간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서 여러분들이 상방 수익을 볼 수 있을 걸로 저는 개인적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공개 방송에서 이 매수 매도가까지 좀 알려드리고 싶은데 이 가격까지 오픈하게 되면은 종목 리딩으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뭐 저희 애청자분들은 잘 아시죠? 저희 애청자분들은 이미 구독자 방에서 정보를 받으셨을 텐데 현재 스텔라루멘 오전에 공유가 나갔죠. 얼마에서 얼마 사이에 진입을 하시고 목표 가격이 얼마기 때문에 손절 구간은 얼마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해서 매일매일 급등 종목이 나가고 있으니까요. 저희 구독자 소통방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 자, 저희 구독자 소통방에 들어오시는 방법, 자, 제 개인 번호인데요. 공일공 칠칠일삼 팔사오구 번호로 문자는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소통방 이렇게 세 글자만 딱 적어서 문자로 보내주시고요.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 아래 댓글로도 소통방, 그리고 문자를 보내주신 여러분들의 핸드폰 번호 뒤에 네 자리 소통방, 그리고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신 여러분들의 본인 핸드폰 번호 뒤에 네 자리 땡땡땡땡 이런 식으로 한 줄만 남겨주시면 모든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그러면 문자는 보내셨는지 이 댓글의 번호와 일치한지 저희가 확인을 한 다음에 순차적으로 소통방 입장을 도와드릴 거예요. 자, 오늘의 급등 종목은 스텔라 루멘으로 좀 드렸고요. 그러면 수익을 주는 코인 전문가 승부사 이경영 트레이더, 저는 내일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투자의 판단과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그러면 저는 소통방에서 따로 인사를 드리고 다음 방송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